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폭스바겐 티구안 2세대 차량이고요. 2.0 TDI 프레스티지 등급이 되겠습니다. 판매가 2,470만원입니다. 기본 정보 볼게요. 18년 11월 등록이고요. 18년형 경유 사용 신색 바디 주행거리 47,000km입니다. 티구안 2세대 신색 바디 보고 계십니다. 외관 이렇게 깔끔하고 예쁩니다. 휠과 타이어의 모습, 네, 깨끗하죠. 엔진은 모습이고요. 앞좌석 전체 모습이고요. 계기판은 47,000km 주행을 했습니다. 네, 미션봉 모습입니다. 네, 앞좌석 모습이고요. 네, 운전석, 뒷좌석 모습입니다. 핸들 모습이고요. 네, 이건 센터 fascia 모습이 되겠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네, around view, 네, 출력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뒷좌석 열선, 네, 후석 열선이죠. 네. 다음에 또 옵션에 대한 얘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이렇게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네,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전동 트렁크 모습입니다. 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에요. 개인차였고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 없음 적정, 네, 모두 좋고요. 동력 전달 장치 여기 보시면 양호, 그 밖의 항목들 보시면 어디 불량 하나 없이 올 양호를 좋게 받았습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사랑을 받고 있는 SUV 하면 티구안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참 많은 판매고를 올리고 있는 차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네, 본 차량의 특징은 바로 이겁니다. 47,000km, 1년에 10,000km도 안 탄 정말 짧게 주행한 차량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각종 뭐 편의 옵션들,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 등등 옵션이 좋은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아마 보시면 마음에 드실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